자, 이번 시간에는 뱁믹스2의 기능에 대해서 좀 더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뱁믹스2를 실행합니다. 시작하기 누르고요. 인터넷 접속하니까 시간이 좀 걸리기도 합니다. 자, 일단 그러면 우리가 <clears throat> 했던 프로젝트 열기에서 아까 만들었던 음악이 있었죠? 강아지 나라 연습을 열기에서 요거를 열어서 해보겠습니다. 그럼 이제 아까 만들었던 게 그대로 들어오겠죠? 요거를 기본으로 해서 다시 한번 해보죠. 네, 이렇게 됩니다. <clears throat> 자, 일단은 우리가 맨 먼저 한 거는 가장 기본이 되는 게 사진과 영상, 그 다음에 뭐 배경음악, 자막. 요 순서도 되겠죠? 뭐 순서는 상관없고요. 일단은 사진, 영상, 그 다음에 배경음악, 자막, 또는 사진, 영상이 먼저고요. 그 다음에 자막, 배경음악, 큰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 현재 자막 상태니까 그렇고요. 요거 없애려면 자막을 이제 요거 누르면 없어지겠죠. 그래서 <clears throat> 이제 누르면은 여기 편집 형태가 되고요. 그래서 이렇게 누르면은 이제 변하겠죠. 현재 자막까지 된 상황입니다. 자, 요거는 일단 체크하고요. 자, 맨 먼저 했던 거는 영상을, 사진 또는 영상을 이렇게 부른다. 그래서 이 소스가 이렇게 있죠. 불러서 했고요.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여기 보면은 배경음악을 해서 우리가 녹음, 내가 목소리가 혹시 없을 경우에 녹음을 하기도 하고요. 내 컴퓨터에서 필요한 음악을 가져오면 됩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다운받은 게 있으면 이렇게 다운받아서 쓰면 되죠. 저작권 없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유튜브에서는. 그 다음에 여기 자막 부분이죠. 자막 부분은 여기 자막 여기 있죠. 이 중에 고르는데요. 여기 있는 건 기본이고 이제 대부분 유료들인데 무료에서 사용만 해도 충분하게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뭐 요거 이제 이렇게 지우면 되고요. 만약에 요거를 넣게 하면 이렇게 방송 것처럼 보이잖아요. 지울 때 이렇게 지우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할 수 있어요. 그래서 <clears throat> 이거는 이 휴지통, 이게 오리지널이고요. 여기 복사한 거는 자막을 이렇게 지워서 확인하면은 없어집니다. 됐죠? 그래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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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쪽에 어떤 내 모습을 보고 있어. 이 자막은 뭘까요? 이 자막은 아무것도 아닌데, 아까 만들어진 거죠? 그래서 요거는 지울 때는 키보드에 delete 키를 누르면 지워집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일단은 과정을 봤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안 해본 게 전환 효과인데, 자, 여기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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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지금은 보면, 여기서 움직여 볼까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편집할 때 음악은 필요 없으면 음악은 여기서 소리를 일단은 0으로 해놓을게요. 자, <clears throat> 소리 안 하죠? 이제 일단 이렇게 해서 나중에 녹화할 때 50% 하면 되고요. 지금은 소리 안 나도 되니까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쭉 넣으면 되는데요. 자, 여기 보면은 여기서 넘어갈 때 볼게요. 예. 여기도 한 요쯤에서 예, 이렇게 넘어갈 때 그냥 팍 넘어가잖아요. 그래서 이제 여기서 이제 전환 효과란 거, 이제 전환 효과를 한번 보겠습니다. 전환 효과 보면은 오버랩, 시계 뭐 이런 게 있는데 하나 해볼까요? 이걸 눌러서 내가 여기서 여기를 클릭 해볼게요. 그 다음에 여기서 해제할 때는 요걸 다시 누르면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여기 재생 막대 놓고요. 이렇게 바뀌어요. 자, 그 다음에 뭐 계속 하고 싶으면은 이걸 하면 되고요. 만약 여기 다른 거 하고 싶으면 전환 효과에서 나는 왼쪽을 닦아내기 확인, 여기 눌러주면 자, 적용이 된 겁니다. 다시 이렇게 누르면 취소가 돼요. 자, 이쯤에 불러놓고요. 이렇게 예, 보이나요? 예. 그래서 왼쪽을 닦아내기 이렇게 닦아내죠. 그래서 <clears throat> 여러분이 이렇게 전환 효과를 줄 수 있습니다. 전환 효과를 보면 되게 여러 가지가 있고요. 전환 효과를 없애고 싶으면 이거 선택하고 선택을 한 다음에 키보드 delete 키, 또 여기서 시계 나오는데 요거를 눌러주면 지워집니다. 이렇게 눌러서 예, 요거는 아마 복사할 것 같은데 이거 누르면 이렇게 지워져요. 그래서 여러분 전환 효과를 누를 때 보통 오버랩 효과 제일 많이 쓰죠. 예, 굉장히 많은데 이것들은 다 유료들이에요. 유료들 이거. 그래서 이것만 충분하고요. 오버랩 효과로 해서 제가 여기 넣고 여기 넣고 여기도 안 들어가죠. 예, 여기도 들어가네요. 이렇게 해서 그러면 다시 이걸 눌러서 해제한 다음에 처음 가서 다시 보겠습니다. 이렇게 싹 넘어가죠. 이렇게. 이게 자연스럽죠. 오버랩 효과 제일 무난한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그래서 영상 제작 기본 흐름 받고 전환 효과 받고요. 자, 자막에 대해 설명을 좀 해보겠습니다. 자막은 자, 일단은 이것도 자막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그럼 이 자막이 현재 이곳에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그럼 여기 글씨 누르면 자막은 글씨를 다 수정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이거는 없애고 싶으면 이거 선택해서 키보드 delete 키 누르면 없어집니다.
자, 근데 자, 이렇게 넘어왔는데 내가 자막을 여기다 여기 위에 또 지내고 싶으면 요 플러스 버튼 눌러서 여기서 요거를 넣어주면 넣기. 이 자막 여기잖아요. 그러면 이렇게인데 얘를 불러서 이렇게 놓으면은 자, 자막 생겼죠? 얘 글씨는 <clears throat> 넣으면 되는데 자, 얘를 이렇게 쭉 가다 보면 자막이 없어지네요. 그럴 때는 이 자막의 영역을 잡아서 끝까지 이렇게 해주면 자막이 끝까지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는 제목을 해볼까요? 귀여운 강아지 나라라고 입력해보고요. 예. 강아지 하고 예. 귀여운 강아지 모습들 이렇게 해서 해봤어요. <clears throat> 자, <clears throat> 그럼 처음으로 가는 건데 눌러보면 요게 쭉 변하면서 이거 쭉 따라가죠. 그래서 이렇게 여기 이제 트랙이 두 개 되면 이런 식으로 해서 같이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이 요 원리 겹치고 싶으면 이런 식으로 할 수 있다. 이렇게. <clears throat> 그래서 이런 식으로 된다는 거. 그래서 자막하고요. 자막을 보면 이제 자막 여기 하나 더 해볼게요. 내가 한 이쯤에 자막을 추가하고 싶은데 이 자막을 쓰겠다. 뭐 새로 불러도 됩니다. 그러면 여기서 컨트롤 C 누르고 컨트롤 V 하면 여기 자막이 생겨요. 그래서 자, 그러면 여기 내용을 누르면은 이렇게 보이거든요. 얘를 다시 한번 누르면 이렇게 돼서 수정할 수 있어요. 아, 예를 들면 맛있다 이렇게 쓸 수 있죠. 이렇게 쓰면 가운데 옵니다. 뭐 글자 색은 이제 여기서 누른 상태에서 글자 색을 내가 바꿀 수 있어요. 이렇게. 아니면 선택해서 뭐 바꿀 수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그래서 자막은 이렇게 넣을 수 있다. 이 자막도 얼마나 가냐, 이거는 내가 이만큼 길게 하면 가는 게 더 길어집니다. 그래서 자막을 내가 영상에 얼마만큼 보고 있냐 할 거냐. 그래서 여기 눌러서 이렇게 보면은 얘가 영상 흘러가는 동안에 자막도 같이 가죠. 그래서 여러분이 끝까지 가려면 끝까지 밀면 돼요. 만약 이 자막을 여기까지 가려면 더 가면 되는데 여기 겹친 부분이 있으니까 한 이쯤 가면 거의 끝까지 보이겠죠? 그래서 이렇게 자막.
자, 근데 이 자막에도요, 소리가 있고 효과가 있네요. 그러면은 소리가 없는데 이 자막에 있어서 소리를 넣으면 뭐 금속 종소리 한번 해볼까요? 네. 뭐 했죠? 그러면 이제 넣어봤어요. 그럼 볼까요? 자, 그러면은 요거를 이렇게 한 다음에 요 자막에서 한번 볼까요? 이렇게 소리가 나는 겁니다. 이 소리 아닌 것 같으면 여기서 없음으로 바꾸면 되고요. 자, 효과. <clears throat> 효과는 보통 타자기 많이 쓰는데, 자, 타자기 소리 없고 타자기입니다. 자, 볼까요? 이렇게. 여기 타자기예요. 다시 볼까요? 다시 요걸 X하고 효과 줬으니까 여기 쭉 앞에 가서 타자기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사라질 때도, 자, 부드러운 타자기 보면 페이드아웃 속도를 뭐 천천히 아주 느리게 없어질 때, 그죠? 그래서 <clears throat> 타자기 같은 경우도 기본하고 뭐 끝 있는데 여기는 끝에는 페이드 아웃이네요. 그래서 이렇게 한 다음에 다시 예, X하고 여기서 너무 기니까 좀 짧게 해볼까요? 그럼 이제 이렇게 할 때 여기 놓고 뒤에는 이제 쓱 사라지는 거죠. 이게 페이드 아웃이에요. 보통 이런 식으로 효과를 줘서, 그래서 여기도 타자기처럼 여러 효과가 있는데 이런 다양한 효과를 하고 싶으면 뭐 구매하면 되고요. 아니 보통 타자기 정도면 충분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애니메이션도 있고 소리 낼 수 있고, 그 다음에 자막의 위치. 자, 위치는 보면 얘가 있는데 얘 위치는 이렇게 놔도 항상 가운데 와요. 그래서 이 위치를 하는데 여기 보면 여기 계속 이게 있는데 요거를 깨면 이제 위치가 이렇게 움직입니다. 마음대로. 그래서 반응형을 할 거냐, 이렇게 계속 되는 거 할 거냐, 요거를 우리가 정할 수 있어요. 잠금을 누르면 예, 잠궈지죠? 잠금 해제하고, 그래서 예를 들면은 뭐 이렇게 얘를 눌러서 뭐 이렇게 예, 제일 센터로 한다거나 이렇게 뭐 한다거나 이렇게 이거 화면 기준으로 정리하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여러분이 이렇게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고요. 이렇게 자유롭게 할 수 있어요. 이렇게 대칭해도 되네요. 그래서 여기 다양하게 자막을 제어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이제 얘가 작잖아요. 근데 내가 자막을 일단 할게요. 얘를 이제 키우고 싶은데 휠 버튼을 이렇게 구르면은 왔다리 갔다리면 돼요. 휠 버튼은 가로 세로고요. 만약에 얘를 크게 하고 싶으면 키보드에 Alt 키를 누르고 이렇게 확 Alt 키. 키보드에 Alt 키 누르고 휠 버튼 누르면 이렇게 왔다리 갔다리 됩니다. 그래서 키보드에 Alt 키를 누르면은 이렇게 화면을 크게 작게 할 수 있다. 그냥 휠 버튼을 누르면은 이렇게 왔다리 갔다리 되지만 Alt 키 누르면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컨트롤 키 누르면 이게 지금 현재 두 개밖에 없지만 되게 많을 때는 위아래 왔다 갔다 할 때는 컨트롤 키 누르면 돼요. 그래서 일단 얘를 제가 지울게요. 다 지우고, 자, 영상 편집을 누르고 추가할게요. 다시 한번 누릅니다. 자, 얘는 여기다 놓고요. 그 다음에 얘는 여기다 놓고요. 이렇게 됐다. 그러면 이렇게 해도 이제 여러분이 보면 좀 다르겠죠? 볼까요? 쭉 가다 보면 얘는 같이 겹쳐 있을 때 그게 아니고 여기 때문에 얘가 가려져 버립니다. 예, 그런 페이드인이 안 돼서 이런 경우에는 이렇게 딱 맞추는 게 좋죠. 이렇게 딱 맞춰서 여러분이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서 운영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붙여서 할 때는 전환 효과 되지만 떨어졌을 땐 전환 효과 안 되는 단점이 있죠. 자, 만약에 내가 영상이 있는데 이 영상을 잘라서 버리거나 어떻게 하고 싶어요. 그러면 이 영상을 하는 게 나누기입니다. 자, 나누기는 이제 저는 뭐 다른 거보다요, 내가 만약에 이쯤을 나누고 싶다. 그럼 여기서 여러분이 여기서 초를 만약에 22 이렇게 눌러도 바뀌어요. 이렇게 시간으로 이렇게 할 수 있고요. 만약에 내가 여기서 끊겠다. 그러면 저는 이제 이렇게 한 상태 C 누르면, 예, 지금 한글이 돼 있죠. 그래서 C 누르면 잘려요. 이렇게. 그래서 여러분 안 될 때는 한글이 돼 있는 거예요. 다시요. 컨트롤 Z는 취소입니다. 다시 하나의 영상을 잡은 다음에 난 이쯤이야. 그러면 여기서 C 누르면 잘려요. 여기서 다시 이만큼 와서 C 누르면 잘리죠. 그럼 여기 필요 없는 부분은 내가 키보드 delete 키를 지우면 이렇게 지워집니다. 여기도 비어 있어요. 여기는 또 delete 누르면 이렇게 붙어요. 그럼 여기가 비죠? 그죠? 여기가. 그럼 이런 거는 이제 잡아서 일단 딱 붙이면 됩니다. 이렇게.
그래서 컨트롤 Z에서 원상 돌릴게요. 그래서 이렇게 짠 나누기 이렇게 할 수 있지만 저는 많이 쓰는 게 이렇게 위치 잡은 다음에 C 선택하고 위치를 이렇게 해서 위치를 잡은 다음에 여기서 C 눌러서 커트하는 걸 많이 쓰는데, 이 자르기 굉장히 유용한 기능입니다. 불필요한 부분 자를 때 굉장히 많이 쓰기 때문에 자르기 명령을 꼭 기억하면 좋겠어요. C입니다. 자, 이건 컨트롤 Z 할게요. 자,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이제 요게 아까 레이어인데 영상 편집 배경 음악도 음악이 하나가 아니고 여러 개 하겠다. 그러면 여기 넣어서 음악을 이렇게 여러 개 배치해 가지고 겹치게 하거나 할 수 있는데, 만약에 여기 배경음악을 얇게 깔고 뭐 내가 멘트를 넣겠다. 그렇게 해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트랙을 가지고 늘려서 운영할 수 있다는 거. 그 다음에 자르기 돼 있고 빈 화면. 여기 만약에 내가 앞에 이제 이런 게 아니고 빈 화면 넣겠다 그러면 여기서 제가 만약에 여기서 추가한 다음에 빈 화면을, 예, 빈 화면이에요. 넣으면은 빈 화면을 하얀색으로 이렇게 합니다. 그럼 화면이 생겼죠? 그럼 제가 여기다 딱 넣으면 얘가 맨 위에 있잖아요. 예, 가려져 버리죠? 예. 그래서 얘 늘려버리면 여기까지 안 보여요. 그러니까 이 순서가 제일 중요한 게 제일 위에 있는 애가 맨 위에요. 레이어를 보면 이 밑에가 안 보여버리죠? 그래서 내가 한 이쯤 놓고 여기다가 뭐 글씨로 자막으로 제목을 넣는다거나 할 때 쓸 수 있어요. 그러니까 얘처럼 이미지를 넣어서 할 수도 있고, 얘 없애버릴게요. 얘처럼 이미지를 넣어서 보이게 할 수도 있고, 아니면 이렇게 하얀 빈 화면 넣어서 글씨를 넣어가지고 새롭게 뭔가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이미지를 가져와서 넣어서 이렇게 뭐 시작과 끝을 넣을 수도 있지만 또 빈 화면 가지고 할 수 있어요. 자, 그런데 재밌는 게 하나 있더라고요. 이제 새로 생겼는데 여기 보면 요 조정 레이어라는 게 추가됐어요. 그래서 요거까지 설명하고 마치면 될 것 같은데 요거를 추가하겠습니다. 자, 조정 레이어는 영상 레이어를 더 추가한 다음에 여기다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정 레이어는 요거 밑에만 영향을 줘요. 자, 그래서 조정 레이어를 제가 이만큼 해보겠습니다. 끝까지. 자, 이 영역을 의미하는 건 알겠죠? 내가 여기까지 줄 거냐, 여기까지 줄 거냐인데, 자, 조정 레이어에서 효과를 추가하고 여기서 뭐 필터를 한 다음에 확인 누르면 얘가 이제 내용이 없잖아요. 필터를 선택해 주세요. 선택 누른 다음에 내가 흑백을 눌러요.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 해보겠습니다. 아까 본토 칼라인데 다 흑백으로 바뀌었죠? 예.
자, 이런 식으로 해서 만약에 내가 이 부분을 요만큼까지 했다. 그러면 여기는 흑백이에요. 근데 여기 적용되지 않는 부분에서는 어떻게 될까요? 칼라로 다시 돌아오겠죠? 이게 조정 레이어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내가 영상을 만들었는데 일일이 흑백으로 바꾸지 않고 내가 전체를 이렇게 하고 싶으면 조정 레이어를 사용해서 할 수 있어요. 이게 새롭게 추가된 기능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이 여기에 뭐 많이 설명하지 않았지만 이 정도 가지고는 충분히 사용해 볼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 이걸 사용해서 여러 가지 해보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뱁믹스2를 가지고 멋진 영상 작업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